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자, 오늘 제가 스토브팜에 특가 상품 몇 개를 추가를 했는데요. 왜 저희 가게 물건이 안 나가나 생각하고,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요거 BTB를 물어보셔갖고 저는 소비자 가격 147만원을 말씀드렸는데 뭔가 이렇게 비싸다는 뉘앙스로 하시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검색을 해보니까 큰 업체에서 강력하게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127만원에 할인을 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20만원 차이가 나니까 제가 이상한 사람으로 보였겠죠. 그래서 제가 <laughs> 126만원에 초특가 저희 그 스토브팜 특가 할인 상품의 카테고리에 넣어놨습니다. 126만원 최저가로 드리고요. 가방은 이제 되게 얇은 거 말고 제가 항상 아이바네즈 판매할 때마다 드리는 에반스켈리. 저는 옛날부터 아이바네즈 가격대에 상관없이 이거 드렸어요. 뭐 40만원짜리를 40만원대를 사셔도 그렇고 다 요걸 끼워드렸어요. 69,000원짜리 가성비 최고의 gig bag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 BTB 845 구매하시면 드리고요. 당연히 여기 보이는 그 구성품도 다 드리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이번에 그 특가 상품에 다 들어간 게 요 네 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먼저 말씀드린 건데, 자, 일단 아이바네즈가 오늘 아이바네즈가 4대, BTB 포함, BTB 845 포함해서 5대, 5대가 이제 특가 상품에 포함됐는데 가격이 할인되지는 않았어요. 뭐 가격이 뭐 진짜 얇은 가방 주고 이런 정말 더 싼 케이블, 더 싼 스트랩 이런 걸 주고는 가격을 깎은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얘네들 소비자 가격에 얘네들을 다 때려 넣은 거죠. 했더니 한 8만 얼마가 되더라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그 큰 업체에서 세일하는 가격보다 얘네들 하는 게 훨씬 더 할인폭이 더 큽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자, 일단 BTB도 구매하시면 제가 앞으로 소개할 악기에 다 적용되는 거예요. 에반스켈리 69,000원짜리 BG1000 가방이 서비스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커린 3m 케이블 보시면 이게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상품으로 많이 받아오시는 그냥 제일 저가형 케이블인데, 보시면 자, 커넥터도 물론 이건 샘플로 빼놓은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닳아서 그런 건데, 자, 반짝반짝 하더라도 보시면 얘가 더 견고합니다. 얘는 보시면 이렇게 축이 오래 쓰면 바로 이게 깨져요. 그리고 케이블 두께도 다르죠. 네. 그리고 참고로 얘보다 얘가 가격이 2배 비쌉니다. 그리고 스트랩, 얘는 이제 국내산이죠. Made in Korea. 그리고 이제 얘는 어디 제품인지는 제가 안 할게요. 보시면 다릅니다, 여러분. 네, 두께도 다르고 여기 보시면 앞부분에 가죽도 질이 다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요거는 중국제고 얘는 Made in Korea. 그리고 요것도 Made in Korea. 제가 작업할 때 쓰는 천이죠. MPC 30 되게 좋습니다. 여기 올려놓으면은 lacquer finish니 뭐니 그런 것도 스탠드 사셔가지고 lacquer finish 막 묻어나올까봐 겁나면 얘를 사셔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스탠드에 딱 해놓으면 lacquer finish도 변색 없이 그 말 그대로 스며드는 거 없이 잘 전시가 됩니다. 그래서 가격으로, 소비자 가격으로만 보면 이 에반스켈리가 69,000원, 얘가 10,000원, 얘가 3,000원, 얘가 6,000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딱 계산해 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서비스 품목으로 드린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거에 적용되는 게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조그만 dent 있어 갖고 그냥 45만원 했는데 얘도 솔직히 구매하셔도 에반스켈리하고 다 드려요. 근데 솔직히 제가 dent 있는 건데 거기도 초특가를 적용하기 그래서 그냥 놔뒀는데 어차피 WK입니다. 얘를 구매하셔도 지금 말씀드린 그게 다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제가 초특가란에 안 넣어놨을 뿐이지. 그리고 요거 ITP, 그리고 pearl white, 그리고 저기 앞에 candy apple, 그리고 여기 오현, 네, 305 MGB 요거까지 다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구매하시면 방금 말씀드린 네, 에반스켈리 가방부터 다 드립니다. 예. 이해되셨죠? 그리고 또 추가로 들어간 게 얘네들이 이제 소비자 가격 에드워즈 빈티지 모델이죠. 두 대, 둘 다 덩컨 픽업이고 사운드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그 F 들어가는 제품 중에 뭐 이렇게 멕시코 애들도 있고 일제 애들 있잖아요. 그보다 얘네들 훨씬 좋습니다. 솔직히 제가 보장합니다. 여러분들은 제 말을 안 믿지만 한 번쯤은 믿어보세요. 그리고 168만원인데 지금 초특가 세일해서 145만원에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매장 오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항상 이 구성품은 얘네들을 기본적으로 다 드립니다. 예, 대신 너무 저렴한 거 가방에 딸려 나오는 애들은 얘만 드리겠죠. 당연히 자기들만의 가방이 있는데 제가 그걸 빼고 다른 걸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가방이 안 나오는 제품들, 뭐 예를 들어서 요 레버런드 아이바네즈 시리즈는 다 제가 항상 에반스켈리 gig bag을 항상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게에서 악기 구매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중고악기가 들어와도 이렇게 막 얇은 가방에 들어왔는데 좀 허접하다, 구멍이 났다 그러면 버리고 제가 다 무조건 다 제가 저거 끼워드렸어요. 저희 가게 구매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좀 보시고 정말 지금 아이바네즈 BTB 845, 아이바네즈 SR300 시리즈, 그 다음에 오현 305, 그 다음에 얘까지 에드워즈까지 정말 좀 더 할인을 해서 할인율을 팍팍 해드렸으니까 뭐 가방은 정말 좋은 거 들고 다니는 게 맞아요. 얇은 거는 밑에 내려놓으면 쿵쿵 소리가 나서 네, 좀 우리의 마음을 좀 아프게 하죠. 그러니까 좀 좋은 옵션으로 네, 한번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특가 상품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어서 요즘에 좀 영상을 좀 많이 올리긴 하는데 뭐 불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한 번쯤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